표적신앙을 추구하면 안 된다는 자들이 박혁의 치유사역에 대해 논하고 있지만 정작 예수님은 복음을 듣고 믿는 자는 표적이 따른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복음을 들은 자는 기존의 신자가 아닙니다. 생전 처음 들은 자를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도 표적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믿으면 말입니다. 근데 교회만 다니고 교회 운영하는 자들은 대부분 이러한 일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사와 표적을 보이시며 말씀을 전했으니 우리도 표적이 따르는 믿는 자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못하는 것이 문제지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것을 강조해서 양육하는 교회 다니십니까? 목회자, 그런 사람일까요? 그럼 이제 진리니 신자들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뿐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도들에 제한된다는 식으로 막무가내로 부정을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자신의 무능을 감추기 위해서는 표적을 거부하는 것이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 그들은 지금도 기를 쓰고 아니다, 없다, 2000년 전에 끝이다란 말로 자신들의 무능함을 감추려 할 뿐입니다. 그 다음에 박혁 전도자는 물론이고 조용기 목사님, 손기철 장로님, 원중상 선교사님 등 모든 분들이 치유에 대해서도 부정을 해야 하는데 능력 밖이죠. 그냥 어거지에 생떼를 부리니 앞뒤가 맞지도 않습니다. 일단 박혁의 경우 영상만을 보고 방구석에 앉아 까면서 감나라 배나라 할 것이 아니라 정 까고 싶으면 취재팀을 구성해서 현장 촬영도 하고 치유받은 사람, 귀신 나간 사람, 인터뷰라도 해서 비교자료 확보를 하는 최소한의 성의나 적극성도 없이 마냥 지적질만 하니 누구라도 들어줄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방구석 빌런의 키보드 워리어 따위 상종을 안 하는 세상에 목회자 타이틀 맞박에 달았다고 헛소리하는 거 아무리 지져봐야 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왜 박혁을 까내리는 자들은 하나같이 아무도 이런 걸 해서 영상 올리지는 않고 나 아무개 목사인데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어. 내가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표적신앙 따르지 마. 이러고나 있습니까? 촬영하는 것도 다 방구석이고 말이죠. 교회 목양실이나 교회 배경으로 찍으면 안 됩니까? 쪽팔려요? 이걸 도대체 얼마나 수준 낮은 사람이 보라는 것인지 이해조차 안 되는데 저자 먹는 어린 크리스찬 속이고 우롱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딱 그 정도 수준이라는 것이죠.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요나의 표적 구절을 가지고 표적신앙 구하면 안 된다고 박혁을 폄훼하는 자들은 억지 주장을 펼치는데 성경에서 예수님이 표적을 가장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분을 따라하는 게 우리의 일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포도나무인 우리는 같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하는 것이 열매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축귀 없으니 이 시대에 축귀는 가짜라고 하던데 그럼 치유는 있으니 그건 믿습니까? 그리고 행하고 있나요? 능력 됩니까? 복음만 전해도 성령을 받게 할 수 있는 정말 확고부동한 믿음이라도 있습니까? 말 같지 않은 어거지 주장들은 이토록 맥락이 없다는 것이니 신자들은 보시고 비교해서 올바른 판단만 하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은 단지 회개와 십자가 은혜, 자신들이 증인이란 사실만 전한 것이 아니라 부활을 포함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것도 같이 전했습니다. 하지만 현대교회는 이 부분에 대해 언급을 할지라도 행하지는 못합니다. 표적에 따르지 않는 믿음 수준에 보여줄 것이 없으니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회 운영을 한다는 것이죠. 오직 말씀이면 된다는데 실상은 줄도산 나서 망하는 교회일 뿐입니다. 능력은 고사하고 말씀도 제대로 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아 식당 열었다가 폭망하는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갑니다. 교회만 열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도와주실 것이란 믿음. 그런 게 믿음 아닙니다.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공생애를 마치신 예수님이 믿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면 될 것입니다. 보내신 목적, 무엇을 하게 하려고 그러셨는지 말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단지 이것뿐이라는 주장, 성령의 내주를 전혀 경험하지 못해 표적에 따르지 않는 자들이 주로 하는 말입니다. 보다시피 말씀에서 가르치는 것이 바로 성령의 가르침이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계명, 명령인데 그 중에 그분이 행하신 표적과 관련해서 주신 말씀에 따라 행하지는 않고 단지 생각나게만 해주신다? 지나가는 개가 웃습니다.
억지를 부리려면 체계적인 조사라도 하고 나서 누구나 믿게끔 해야지 생각나는 대로 아무거나 들이대면 금방 근본 없는 주장이라고 들통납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신 사역을 믿는 자를 통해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증언하시는 일을 계속해서 이어가기 위함이라는 것을 안다면 전혀 다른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무지. 몰라서 그렇고 계속 모르고 싶어 그럴 겁니다. 능력이 안 되니까 피하죠. 수학도 머리가 안 되면 절대 풀지 않는 파트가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목회자, 영적인 것, 성령의 내주, 그냥 모릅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러면서 교회 운영을 하다가 어렵다고 징징거리기는 하죠. 폐업은 수순이고 투잡에 쓰리잡을 뛰어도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인데 왜 그럴까 싶어요. 남들은 다 망해도 그 교회만큼은 잘 돌아가야 하지 않나요? 지금 함께하는 목사님들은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 매주 새로운 신자가 오는 교회 부흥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신 것을 그대로 실천하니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한 단계 높은 수준의 말을 하자면 그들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름이 가진 권세에 대해 믿었다는 것인데 이것이 지금 사역자들이 믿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회개할 것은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은 것이고 그 이름을 선포한 후 치유를 명하는 이유도 그 이름에 어떠한 권세가 있는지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맨날 회개나 하는 수준 낮은 자가 되기를 거절하세요. 거듭나도 죄는 짓습니다. 육신 안에 사는 동안 방법이 없어요. 대신 거기에 머무르게 발목이나 잡는 교회, 회개 기도에만 평생 여는 교회, 육신적이고 율법적인 것으로 가득한 교회, 능력은 고사하고 믿음조차 보이지 못하는 교회, 죄책감과 정죄감에 시달리게 하는 것이 지금 교회의 운영 방식입니다. 박혁과 같은 자를 양육하는 것은 능력이 안 되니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챔피언을 배출해본 경험이 전무한 체육관에서 운동 배우는 겁니다. 고작 줄넘기에 스파링이나 얍얍 하면서 허송세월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이것이 기록된 이유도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구하고 받는 것은 고사하고 베드로나 바울처럼 예수 이름으로 치유를 명하지 못하는 이유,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왜 교회에는 능력이 없을까요? 아니 왜 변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고 종교행위로 교회나 운영하다 망할까요?
왜 성령의 권능을 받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회개, 십자가 은혜 수준에서 멈춘 것일까요? 왜 100이면 100 똑같이 이 두 가지에 목숨 거는 것일까요? 그걸 모르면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나 마술하는 자와 같은 꼴이 될 뿐인데 말. 지금 교회들은 이 이름을 사용해서 무엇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역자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있습니다. 교회가 못하는 것뿐이지 성경대로 성령의 내주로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저 같은 사람도 말입니다. 성경은 당신들 입맛에 맞는 것을 골라다가 장사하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다 지켜 행하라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알지만 그래도 해야 합니다. 명령이니까요. 군대만 다녀와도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데 이건 뭐 봐서 내 입맛에 맞고 능력되면 채택해주는 선심이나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 어려운 일을 하는 것이 목회자입니다. 삶을 바쳐야 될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사한 설교자료나 만들지 말고 기사와 표적, 은사가 따라 행하는 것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자가 되라고 지금 그 자리에 보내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말재주 보이라고, 깊이 알지도 못하는 성경 풀이나 하라고 교회를 맡기지 않았습니다. 직무유기, 무능함에 방만한 경영을 하면 사회에선 사장이고 나발이고 다 쫓겨납니다. 하지만 교회니까, 내 왕국이고 밥벌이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 왜 어두운 곳에 쫓겨나 이를 갈게 될 것이란 말이 있는지 생각이라도 하면서 살았으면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믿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기 위해 표적을 행하셨다는 것을 통해 표적의 중요함, 당위성에 대해 사역자들은 이를 바탕으로 예수님과 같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박혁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기사와 표적 자체까지 폄훼하는 자들에게 요나의 표적과 같이 성경책 말고는 보여줄 것이 없습니다. 믿고 구원을 받을지 무지성으로 부정을 할지 그들이 지금 하는 것이 전혀 성경적이지 않고 맥락 없는 주장인지 아닌지는 크리스찬들이 보고 판단할 일입니다. 아니, 모두의 눈이 박혁과 교회를 향해 있고 이미 서로를 지금 비교하고 있는 가운데 그들은 크게 동요되고 있습니다. 이거 교회 맞아? 여기 계속 다녀야 해? 라고 말입니다.
뜬금없이 목회자 탓을 해볼까 합니다. 방만한 경영, 시대의 변화를 따르지 않은 나태함, 자화자찬 목회에 거들먹거리던 교만함, 이제 철퇴를 맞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신자들은 어떻게든 직장이나 사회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을 치며 사는데 주일에 갔더니 고작 십자가 은혜 회개나 강요하는 교회, 각종 프로그램도 구닥다리 방식이고 성경에 분명 언급된 방언과 기사와 표적과 은사와 능력에 대해서는 아무도 언급조차 하지 않으며 서로 웃고 인사하기 바쁜 미친 사람들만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교회. 길은, 방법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빌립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도 엄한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행하는 일로 나를 믿으라. 대신 그 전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지 못하겠거든이란 단서가 나옵니다. 굳이 표적을 보이지 않아도 내 주를 믿으라. 그게 안 되면 행하는 표적을 보고라도 믿으라고 한 단계 낮추어서 말씀하신 것을 주목하기 바랍니다. 제자임에도 이런 자가 있습니다. 하물며 그 시대 사람들이라면 오죽할까요? 현대사회의 사람들은요. 목회자는 더하면 더했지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그들을 믿게 하는 것, 표적은 이미 물 건너 갔고 아버지 내 주를 보여주는 것은 더더욱 어려울 것이고 그나마 표적은 복음을 듣고 믿는 자에게 따르는 것인데 이것조차 되지 않으면서 박혁에 대한 왈가왈부를 한다니 무슨 권리나 자격이 된다고 이러는지는 상식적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바울과 베드로는 복음만 전해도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이런 능력은 갖추고 지금 교회 운영하며 목회자로 불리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그만큼 믿음조차 낮디 낮다는 겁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잠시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방금 본 빌립의 경우처럼 듣는 사람은 전하는 사람을 보며 하나님이 이 사람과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는구나. 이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어보고 싶다는 정도가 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앵무새가 되어 성경 암송하는 것이 전도가 아니기 때문인데 빌립의 구절과 이 구절을 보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하는 믿음이 쌓이게 되면 저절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 사람 안에 누군가 있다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말이죠. 크리스찬이라면 이 정도 수준까지 성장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 저도 열심히 배우며 성장 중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통해 보지 못하고 같이 있어도 모르는 자들을 위해 행하는 것을 보고서라도 믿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르는 무리가 늘어날 때 단지 구경이나 하려고 쫓아다닌 사람이 없었을까요? 박혁 집회 현장에 그런 사람 없을까요? 다 멍청하고 단순하고 무지해서 박혁 받들러 간 사람들로만 보입니까? 교회 눈에 신자들은 다 졸이고 당신들 아랫사람으로 보이냐 이겁니다. 누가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는지 아직도 모르는 척이나 할 겁니까? 사회 비난을 받으면 헛기침하며 딴청 부리는 거. 우리 정치경제 사회 분야에서 셀 수 없이 많이 봐서 왜 그러는지 잘 압니다. 당신들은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주여 삼창에 설교하면서 고함이나 지르지. 감성팔이 설교 지겹습니다. 그러니 신자들의 삶도 그 모양이죠. 젖이나 먹는 수준. 당신들 때문에 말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수님의 은혜, 보혈, 십자가, 회개 다 좋은데 왜 그분을 믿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또 있죠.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신자들은 말입니다. 직장에서 매번 교육에 훈련받아야 한다고 업무가 밀리든 말든 수시로 끌려다니면서 합니다. 그리고 밥도 굶어가며 야근을 하고요. 근데 교회 오면 구약시대 제사에 고리타분 설교나 하면서 내가 아는 게 최고인 줄 알고 똥꼬집으로 버티다가 이 사단이나 교회가 문을 닫는 지경에 이르는데 뭘 배웠을까 싶을 겁니다. 내가 여길 왜 다녔나는 자괴감까지 들고요. 가르치긴 했지만 성과와 열매는 없는 속빈 강정의 목회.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변화가 필요하다고 결단하신 많은 목회자분들이 저희와 함께해서 성장하는 게 저는 그게 늘 감사할 뿐입니다.
성경에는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계명도 있고 명령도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로만 가르치기만 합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합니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고 있습니까? 이와 같이 믿음이 굳건한 교회라도 됩니까? 박혁이나 붙잡고 폄훼하려는 자와 지금 교회에서 들을 수 있는 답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말을 행하지 않으면 명령과 계명, 말씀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여 삼창을 한다고 그게 증명되지 않습니다. 그나저나 주여 삼창하고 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교회에서 기도하나요? 부르짖어야 들어준다고 믿나 봅니다. 바디매오처럼 악을 써야 들어주는 분인데 왜 성경에 기도는 골방에서 은밀히 하라고 하실까요? 바리새인 기도로 보일 뿐입니다. 통성기도 불편해하는 신자들은 이해합니다. 그래야 믿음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들 하니 실컷들 하세요. 엘리야의 조롱만 생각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이 말씀에 근거해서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있기라도 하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박혁 때문에 여러 가지가 궁금하시던 분들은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올바른 판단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껏 교회에서 들은 설교와 이 내용에서 분명한 차이가 보이시면 어느 것이 맞는지는 누구든 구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이 말씀을 보더라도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는 능력에 있다고 하시는데 그게 나타나지 않으면 고민이라도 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나타나게 해야지 박혁이나 까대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복음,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것이 따르지 않고 설명조차 정확하지 않은 반쪽의 복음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외를 시키고 설교를 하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되지 않으니 방법은 없고 덮을 수밖에 없죠. 영적인 것을 모르니 오직 몸으로 때우는 것만 한다는 겁니다. 다른 것에 더 집중을 해서 오직 그것만이 중요한 것처럼 강조하는 방법 말고는 피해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핵심 문제를 풀어주지 않으니 신자들이 사회에 나가 각종 문제에 시달리게 한 책임, 십자가, 보혈, 은혜, 회개로 해결되지 않는 수두룩한 문제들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수많은 신자들을 돌보지 않은 책임은 모두 다 교회에 있습니다. 박혁 때문에 벌집 쑤신 꼴이 되도록 방만하게 교회 운영한 목회자들의 책임입니다.
예수님이 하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은 결과일 뿐입니다. 과연 그때 가서 책임을 면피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